관념론과 유물론은 철학의 근본적인 대립을 이루는 두 가지 사상적 입장으로 세계와 인간의 본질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에 대한 서로 다른 관점을 제시합니다. 관념론은 정신, 의식 혹은 관념을 실제의 근원적이고 우선적인 것으로 간주하며 물질적 현실은 이러한 정신적 실제의 표현이나 반영으로 봅니다. 반면 유물론은 물질이 실제의 근원적이고 본질적인 것으로 정신적 활동이나 의식은 물질적 조건과 구조에서 비롯된다고 주장합니다. 관념론의 대표적인 철학자는 플라톤과 칸트 그리고 헤겔입니다. 플라톤은 이데아론을 통해 관념적 실제가 물질적 세계를 초월하여 존재하며 물질적 세계는 이데아의 불완전한 모방에 불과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칸트는 관념론을 새롭게 해석하며 인간의 인식이 현실을 있는 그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우리의 주관적 인식 구조에 의해 형성된 세계를 경험한다고 보았습니다. 헤겔은 관념론을 발전시켜 실제는 정신의 자기전개 과정이며 세계와 역사는 절대정신이 스스로를 실현하는 과정으로 이해된다고 주장했습니다. 관념론은 물질적 세계를 2차적인 것으로 간주하고 인간 의식과 사고를 중심으로 실제를 설명하려 합니다. 유물론은 관념론과 정반대의 입장을 취하며 물질적 현실이 모든 존재와 사고의 기초라고 주장합니다. 유물론의 기원은 고대 그리스의 데모크리토스와 에피쿠로스 같은 철학자들의 원자론적 세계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물질적 세계가 작은 원자들의 결합과 운동에 의해 형성된다고 보았습니다. 근대 유물론은 18세기 프랑스 계몽주의 철학자들에 의해 재해석되었으며 인간의 의식과 정신활동도 물질적 조건과 생리적 과정에서 비롯된다고 주장했습니다. 포이어바흐는 유물론을 발전시키며 신이나 초월적 관념은 인간이 자신의 본질적 특성을 투영한 산물에 불과하다고 비판했습니다. 마르크스는 포이어바흐의 유물론을 기반으로 하여 이를 사회적이고 역사적인 차원으로 확장한 변증법적 유물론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유물론의 입장에서 인간의 의식과 사고는 물질적 생산 조건과 사회적 관계에서 비롯된다고 보았으며 이러한 관계가 역사적 발전의 원동력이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마르크스는 물질적 토대를 강조하며 생산력과 생산관계의 변화가 역사의 발전과 사회체계의 변화를 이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유물론이 단순히 물질적 세계를 강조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인간 사회와 역사를 분석하고 변혁하는 데 중요한 방법론으로 작용한 사례입니다. 관념론과 유물론의 대립은 인간 존재의 본질과 세계의 실제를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라는 철학의 근본 문제와 연결됩니다. 관념론은 인간 의식과 정신을 우선시하며 실제를 의식과의 관계 속에서 해석하려 합니다. 반면 유물론은 물질적 현실을 모든 실제의 근본으로 보고 정신과 의식을 물질적 조건의 결과로 간주합니다. 이 대립은 단순히 철학적 논쟁에 그치지 않고 인간 사회와 역사의 해석, 정치적 경제적 사상의 전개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관념론과 유물론은 각자의 강점과 한계를 지니며 철학적 사유의 발전 과정에서 서로를 보완하거나 비판하며 깊은 통찰을 제공해 왔습니다. 이상 관념론과 유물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